남북은 이십이일 적십자회담을 열고 팔십오를 계기로 한 이산가족 상봉행사를 팔월 이십 이십육일 금강산에서 하기로 합의했다. 팔십오 개기 이산가족 상봉행사는 사이십칠 판문점 선언에서 합의된 사항으로 이천십오년 시월 이후 약 이 년 십 개월 만에 이산가족 상봉이 이뤄지게 됐다. 남북은 공동보도 문에서 남과 북은 팔십오를 계기로 금강산에서 이산가족 상봉을 진행하기로 했며 상봉행사는 팔월 이십일부터 팔월 이십육일까지 진행하고 상봉대 상은 각각 백 명씩으로 한다. 고 밝혔다. 거동이 불편한 상봉자에 한해 한 명이 가족을 동반하기로 했다. 생사 확인 일 회서는 칠월 삼일까지, 회보서는 칠월 이십오일까지, 최종 명단은 팔월 사일 교환하기로 했다. 남측은 행사, 통신 관계자 등으로 구성된 선발대를 상봉 시작 오 일 전에 금강산에 파견 하여 사전 준비를 하기로 했다. 또 기타 제기되는 문제들은 문서 교환 방 식으로 합의한다. 이외에도 남북은 이산가족 상봉을 원활하게 진행하기 위해 상봉 장소인 금강산 면회소를 보수하기로 하고 남측은 현지 점검을 위해 시 설 점검단을 오는 이십칠일 파견하기로 했다. 이지영 기자 리, 지유. 엔지 골뱅이 제이오엔지에이엔지 점 씨오 점 케이알.